와, 늦잠 좀 잤다고 혼자 남겨놓고 가냐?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꽃밭으로 가는 소풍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말도 못 알아듣는 너희한테 내가 지금 뭐라고 있는 거냐? 아, 이럴 땐 너희라도 나랑 좀 대화가 되면 얼마나 좋아! 아, 뭐라도 먹어야지. 아, 배고파.
나 저 왕자 때문에 자꾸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나도 완전 심술덩어리야.
어? 뭐야, 분명 누가 말을 했는데. 라디오도 아니고. 아, 뭐지? 분명 내 얘기 한 것 같은데.
뭐야, 기분 나쁘게. 꼭 우리 얘기를 알아듣는 것 같은 기분이야.
어? 아, 무슨 날씨가 이렇게 푹푹 찌냐. 아, 더워, 더워. 아, 바람 한 점 없고. 어머, 바람이 없으면 만들면 되지. 뭐가 걱정이래. 난 날씨도 바꾸는 마법사 코랄. 위대한 도라, 이 언니를 위해서 시원한 바람 좀 불게 해주겠니? 아니, 이 정도로는 안 되지. 더 세게 더위를 확 날려보낼 정도로. 내 돈은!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센 바람을 갖다 달래.
이게 무슨 일이야? 바람에 꽃이 다 떨어졌어.
예쁜 꽃들이 아까워라.
루비! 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내가 물고기랑 대화가 된다?
지금 나한테 농담하는 거야?
아니라니까! 진짜야! 보고랑 꼬마 물고기 하는 말이 내 귀에 다 들려!
난 꽃이 하는 말이 들려. 이렇게 사라지고 싶지 않아요.
아이, 진짜라니까! 왜 내 말을 못 믿는...
어? 미션이다!
루비의 말이 맞아요. 조금 더 피어 있어도 좋을 꽃들이 바람 때문에 떨어지고 말았으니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하지만 꽃들이 그냥 시들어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정말? 그게 뭔데?
꽃차로 만드는 거죠. 여러분이 꽃차 마이스터가 되어 꽃이 새롭게 태어나도록 도와주세요.
불쌍한 꽃들.
그렇게 슬퍼할 것 없어요.
어?
꽃이 그냥 시들어버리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일종의 마법. <laughs>
정말요?
꽃 중에는 먹을 수 있는 꽃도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아, 처음 들어요.
꽃으로 반찬을 만들기도 하고 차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그럼 여기 있는 꽃들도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버섯 중에도 독버섯이 있는 것처럼 꽃 중에도 사람이 먹을 수 없는 꽃이 있답니다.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선별해야 해요.
예를 들어 진달래는 꽃차가 가능하지만
철쭉은 독성이 있어서 안 돼요. 또 길거리에 핀 꽃을 아무렇게나 가져다 말려도 안 돼요. 식용꽃인지 잘 알아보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럼 같이 꽃차를 만들어 볼까? 먼저 먹을 수 있는 꽃을 고르고
꽃을 잘 말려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여러 번 볶고 말려주는 방법으로 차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해두면 두고두고 꽃차를 즐길 수 있죠.
와, 꽃이 쪼글쪼글해졌어.
이제 곧 마법이 일어나요. <laughs> 자, 이제 마법을 감상할 준비가 됐나요?
꽃이 다시 활짝 피었어.
이건 정말 마법이야. 꽃향기가 내 온몸을 감싸는 것 같지 뭐야.
꽃밭의 향기가 전부 이 찻잔 안에 담긴 것 같아. 차가 아니라 꽃을 마시는 기분이야.
<laughs>
부드러워요.
꽃차 마이스터 소피,
꽃차 마이스터 스피넬.
오늘의 임무 완료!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